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어, 제 스폰서님은 대전에서 사업하시는 신명희 사장님이시고, 어, 저는 경남 거제에서 사업하고 있는 브랜드 ambassador 김순희입니다. 네, 이렇게 줌 미팅으로 어, 통해서 글로벌로 만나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그래도 좀 바람이 시원한데요. 어, 길고도 길었던 장마, 폭우, 그리고 태풍에 이어 그 다시 확산이 증가되고 있는 코로나까지 올 상반기를 통째로 잃어버린 듯한 느낌이지만, 예, 그런 가운데서도 예, 우리 모두가 건강을 지킬 수 있는 힘의 원천은 단연코 예, 파마넥스의 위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과거의 제 여름을 잠깐 언급하자면요. 예, 매년 여름 휴가 때마다 어, 가족들이 휴가를 즐기는 동안 저는 늘 혼자 호텔방에서 누워 있어야 했어요. 지금은 그러지 않아도 될 만큼 충분히 건강해졌지만 이제는 코로나 때문에 여행하기가 어려운 환경이 되어버렸네요. 어, 그래서 이번 휴가 때는 집에서 가족과 함께 보면, 보내며 그 대화하는 시간이 많았는데요. 어, 여행 얘기 중에 제가 과거에는 여름마다 정말 힘들었었다고 얘기했더니 어, 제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그랬지. 여름마다 정말 힘들어했었지. 그런데 말이야, 당신은 여름도 힘들었고 가을도 힘들었고 겨울도 봄도 다 힘들어했었어. 사시사철 늘 아팠어. <laughs> 예, 그러고 보니까 저는 늘 아팠던 거 맞더라고요. 어, 저는 평생을 과외교사로, 어, 과외교사로 지내왔는데요. 애들의 기억 속에도 엄마는 수업 시간이나 성당 가는 시간을 제외하면 언제나 아팠기 때문에 지금의 건강한 엄마가 정말 대견하답니다. <laughs> 여러분은 어떠세요? 어, 파마넥스를 만난 횟수와 건강은 비례한다는 거에 동의하시죠? 아마 수많은 뉴스키너들이 저처럼 뉴스킨을 만나서 건강해지셨을 거예요. 어, 그랬던 제게 저의 소울메이트였던 신명희 스폰서님이 파마넥스를 권해주셨고 그 후로는 전혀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파마넥스 중에 하나인 발효홍삼 프리미엄인데요. 저도 이제 건강이 프리미엄급으로 되었으니까 이름을 아예 김순희 프리미엄 이렇게 바꾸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럼 왜 발효홍삼 프리미엄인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로부터 그 인삼이 좋다는 건 모두가 알고 있지만 그 인삼을 보관하기가 쉽지 않아서 장기 보관의 목적으로 여러 번 쪄서 말린 것이 홍삼이잖아요. 예, 홍삼은 십 년을 보관해도 변질이 되지 않는다고 하죠. 예, 수삼은 말리지 않은 인삼, 그리고 백삼은 찌지 않고 말린 걸 말합니다.
인삼을 찌는 증숙 과정에서 어, 이렇게 보이시죠? 예, 이러이러한 유효 성분들이 만들어지는데요. 이 다섯 가지는 이미 인정이 되어 있는 성분들이고요. 이 외에도 다양한 학술적 발표에 의해서 더 많은 효과가 계속 검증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즉 항암, 항당뇨, 혹시 해당되는 게 있나 한번 보세요. 항염, 간 기능 해독, 중금속 해독 등등등등. 예, 거의 만병통치약 수준이죠. 이렇게 홍삼 자체만 해도 굉장한 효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식약처가 인정했습니다. 홍삼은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줄 뿐만이 아니라 피로를 회복시키고 또 기억력을 개선시키고 항산화의 기능이 있고 예, 또 혈행이 개선되는 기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좋은 홍삼이지만 한 가지 간과된 사실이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한국인 세 명 중에서 한 명은 홍삼의 중요한 사포닌을 제대로 흡수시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아도 흡수시키지 못한다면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격이겠죠? 예, 그렇다면 파마넥스의 발효 홍삼 프리미엄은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차별, 차별화시켰는지 다음에 네, 네 가지 측면에서 알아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특허받은 발효 홍삼입니다. 왜 홍삼을 먹어도 효과가 제대로 느껴지지 않는 걸까요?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정을 받았더라도 정말 중요한 게 효과를 제대로 보는 것이잖아요. 한국인의 삼십칠 번, 삼십칠 점 오 퍼센트가 사포닌 중 가장 중요한 진세노사이드를 제대로 흡수시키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진세노사이드는 인삼의 약리 효과를 나타내는 주요 활성 성분으로 알려져 있잖아요. 자, 이게 아주 중요하더라고요. 장내에 특정 미생물을 가진 사람은 진세노사이드가 분해되어 흡수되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그냥 모두 예, 노폐물과 함께 변으로 배출되고 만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부는 효과를 느끼지만 그렇지 못한 한국 사람이 삼십칠 점 오 퍼센트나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발효 홍삼 프리미엄에 주목하는 이유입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파마넥스의 특별한 제조 기술로서 체내의 이용률을 극대화시켜서 특허를 받게 된 것이죠. 이렇게 파마넥스, 어, 발효 홍삼 프리미엄은 세계 최고 품질의 백 퍼센트 국내산 고려 인삼만을 사용했습니다. 더구나 사포닌 함량이 크게 증가되는 육 년근 홍삼인데요.
인삼은 사 년이 되는 해부터 그 성질도 변하고 형태도 변하고 또 상하기가 쉬워진다고 합니다. 사람 모양으로 생겼잖아요. 우리 사람처럼 그렇게 변하나 봅니다. 그래서 사 년 이후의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농약의 의존도가 높을 수밖에 없다고 하죠. 인삼 농사를 하고 있는 지인이 있는데요. 육 년간 열심히 가꾼 인삼이 그 병충해를 입게 되면 육 년간의 농사가 수포로 돌아가는 거라서 농약을 사용하지 않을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 고충은 충분히 이해되었지만 그렇다고 농약이 잔뜩 뿌려진 홍삼을 먹고 싶은 마음은 전혀 들지 않았어요. 그러니 그냥 육 년근인지 아닌지에 따라 차별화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그램당 사포닌 함량이 칠 점 오 밀리그램의 높은 수준입니다. 여기서 표준화라고 보이시죠? 그 표준화란 개별 포장마다 모두 똑같은 함량으로 들어있다는 말인데요. 어, 특허 제조 기술로 발효된 진세노사이드의 양이 칠 점 오 밀리그램이니까 당연히 프리미엄급이죠. 그래서 효과도 두 배 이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별화된 두 번째로 식스 에스 품질 공정 과정입니다. 인삼을 찌는 증숙 과정에서 몸에 좋은, 보이시죠? 진세노사이드의 성분이 나오는 반면에 몸에 아주 해로운 물질인 벤조피렌도 함께 나온답니다. 이 벤조피렌은 내분비, 내분비계 호르몬 장애를 일으키는 물질로 피부암, 폐암, 간암을 일으키는 강력한 발암물질이라고 하죠. 자, 그렇다면 이런 문제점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바로 파마넥스만의 까다로운 식스 에스 공정 과정의 기술력 덕분에 남녀노소 누구라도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는 것이죠. 오백삼십억 분의 일의 유해 성분까지도 예, 잡아내는 그런 공정 과정 덕분에 어, 예컨대 농약이 사용된 인삼은 아예 재료를 선별할 때부터 차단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네, 이러한 안전성에 대한 검사는 식약처에, 식약처에서 정한 이십팔 종의 검사말을 통과하면 되는 건데요. 문제는 이십팔 종의 검사를 할 경우에 일반적인 이물질들은 다 잡아낼 수 있지만 특히 그 환경 호르몬에 의한 이물질은 전혀 잡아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체적인 식스 에스 공정 과정으로 여섯 가지 S가 첫 글씨, 어, 글씨가 들어가요. 네, 그래서 식스 에스 공정 과정인데 추가적인 이백오십여 가지의 검사를 거쳐서 한치의 유해성도 허락하지 않는 것이죠. 이런 회사 보셨습니까? 네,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래서 뉴스킨 회사는 알면 알수록 그리고 아는 만큼 신뢰가 간다고들 합니다. 저도 물론 이런 공부를 통해서 점차 신뢰가 더해졌고 그 결과 지금의 프리미엄급 건강을 얻게 되었습니다.
차별화된 세 번째로는 특별한 맛입니다. 아무리 효과가 좋고 식스에스 공법에 의해 안전하게 만들었다 할지라도 먹기가 불편하거나 맛이 없다면 섭취 자체가 좀 힘들 수도 있겠죠? 특허받은 기술로 쓴맛은 잡아주고 단맛은 살려주었습니다. 맛으로 특허를 낸다는 것 자체가 정말 저한테는 신기했어요. 먹고 나서도 입안에 감도는 고급스러운 향이 정말 확실한 프리미엄을, 프리미엄임을 증명하더라고요. 마지막 차별화는 바로 휴대성입니다. 이렇게 양갱 타입으로 만들어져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한 섭취가 가능합니다. 저는 늘 갖고 다니면서 피곤을 느끼거나 또 미세먼지로 목이 컬컬할 때 또는 식사를 놓쳐서 배고플 때도 먹곤 했었는데 요즘은 주로 집에 있으니까 냉장고에 차게 두었다가 간식으로 먹으니까 아주 좋더라고요. 부원료로 또한 대추, 구기자, 생강으로 맛과 효능을 더했습니다. 어, 이상 발효홍삼 프리미엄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세계 고의 육 년근 홍삼을 맛있고도 안전하고 편리하게 섭취할 수 있도록 양갱 타입으로 만든 것이 바로 파마넥스 발효홍삼 프리미엄이다. 예, 제가 예전에는 몸에 좋다는 거 만드느라 시간도 엄청 소비했어요. 근데 이제는 좋은 걸 알아서 선별하고 다 제대로 만들어주는 회사를 만나서 예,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완벽한 제품을 만날 수 있도록 기회, 저에게 기회를 주셨던 우리 신명희 스폰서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이상으로 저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장난하면 안 돼?
고맙습니다.
아니야, 먹는 거야.
네네, 감사합니다. 아시죠? 저 목소리 들리죠?
이제 들립니다.